캐런과 연락되지 않아 집으로 찾아온 주인공. 집에 들어온 주인공은 집안 곳곳에 캐런의 흔적을 찾기 시작한다. 복도를 지나 문을 열자 또 똑같은 캐런의 집이 나왔고 거실에 있는 전화기가 울리기 시작했다. 전화를 들자 캐런의 다급한 목소리로 경찰과 통화하는 목소리가 담겨 있었다.
Police department.
A man is trying to break in my door. I don't know who he is. He said, let me in.
He's doing what?
He's trying to break in my door.
What is your address?
It's
What's your name, ma'am?
Karen.
Karen? I want you to stay on the telephone. Okay?
Okay.
Where are you now?
I'm at the front door and I'm upstairs in the bedroom.
Is there anyone with you?
No, just my baby.
Karen, are you still there? Are you still with me?
Mm-hmm.
Tell him you've got the police on the phone. Karen? Karen?
그렇게 전화가 끊기고 복도를 지나 문을 열자 반복되는 캐런의 집. 주인공은 그곳을 세 번째 캐런의 집이라 불렀다. 세 번째 집엔 캐런의 울음소리가 들렸고 울음소리를 따라가다 보니 쇠사슬에 매달려 있는 냉장고를 발견하게 되었다. 네 번째 캐런의 집엔 화장실에 갑자기 아이가 튀어나왔고 다섯 번째 캐런의 집엔 매달려 있던 냉장고가 바닥에 떨어져 바닥은 피로 흥건했다. 여섯 번째 캐런의 집엔 피 묻은 냉장고가 열려 있었고 가까이 다가가자 피범벅이 된 채 형체를 알 수 없는 사람이 튀어나왔다. 일곱 번째 집엔 다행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그리고 여덟 번째 집 안으로 들어서자 어디선가 신생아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그러자 화장실 문이 열렸고 문틈 사이로 보이는 빨간 물체를 확인한다. 조용히 화장실로 들어갔고 세면대 위에서 피범벅이 된 채 울고 있는 신생아를 보게 된다. 그 다음 아홉 번째 캐런의 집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열 번째 캐런의 집엔 섬뜩한 캐런과 마주하게 된다. 주인공은 무섭기도 하고 겁이 났지만 용기 내 캐런에게 다가갔다. 하지만 캐런은 어둠과 함께 사라져버리고 만다.
11번째 캐런의 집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그리고 12번째 캐런의 집을 걷다 거실에 다다랐을 때 누군가 2층에서 창문을 던져버린다. 깜짝 놀라 2층을 올려다보는데 2층에서 섬뜩한 눈빛으로 주인공을 쳐다보고 있는 캐런. 13번째 캐런의 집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고 14번째 캐런의 집에 들어서자 지금까지 캐런의 집과는 다르게 빨간 조명들이 켜져 있었다. 복도의 끝에 있는 문을 열자 이번엔 잠겨 있었다. 잠겨있는 문을 열기 위해 열쇠가 있을 법한 서랍을 열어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뒤를 돌아보는 순간 목이 반쯤 꺾인 캐런을 다시 한번 마주한다. 그녀에게 다가가자 이번에도 어둠과 함께 사라져버렸다. 그리고 전화기 아래 서랍에서 열쇠를 찾아 잠겨져 있던 복도의 끝 문을 향해 걸어갔다. 다행히 잠겨진 문은 열렸다. 잠긴 문을 열고 들어가자 처음 본 캐런의 집 복도가 보였고 어디선가 아이의 웃음소리와 함께 아이의 공이 굴러갔다. 무슨 무한의 세계처럼 끝도 없는 길이 생기고 뒤에는 알 수 없는 형체가 주인공을 기어서 쫓아오고 있었다. 그리고 마지막 캐런의 집 복도를 지나자 정말 불쾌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소리의 정체를 찾기 위해 한참을 헤매다 화장실 벽에서 떨어진 액자 위치에 구멍 하나를 발견한다. 주인공은 구멍에 눈을 가져다 대보는데 충격적인 장면이었다. 화장실 문을 열자 처참하게 살해된 캐런의 시체. 욕조엔 핏물로 가득 차 있었고 욕조에 핏물을 빼자 열쇠가 하나 나왔다. 그 열쇠를 가지고 화장실 밖으로 나오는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제발, somebody help me.